여러분 안녕하세요. 캔디TV의 캔디인데요. 지금은 경찰과 도둑 좀비고에서 미니게임 정도? 아니 그 텐트 쳐가지고 이런 거 안 나와요. 안녕 안녕 안녕. 예, 전 경찰이고요. 우선 애를 잡으면 돼요. 저는. 히히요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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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일로와. 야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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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 진짜 끈질기네. 얘 진짜 끈질기다. 얘 뭐야. 뒤로 가네. 안녕. 왔어. 전 이제? 전 A로 갑니다. A가 A인데. A, A, A. 아, 진짜. 이거 어떻게 없나? 아. 자, 또 경찰이네요. 이게 어려워요. 2대2로 할 때. 난 여기 지켜야지, 지켜야지. 네, 여기 열쇠를 사람이 누르면, 여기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이 풀려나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사람도 잡을 겸 이렇게 있으면 좋거든. 야, 너 일로 와. 너 잘 못하지? 야. 왜 그래? 화살도 똑같은데. <laughs> 화살도 나랑 같은 민트 <laughs> 맛인데. 야, 일로 와. 야. 저 사망했어요.
예. 전 이제 또 인간이네요. C로 가야지. C가 여긴가? <laughs> 길을 아직 못 외웠어. C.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안녕, 좀비야. 나 어구 끌게. 어구, 어구. 우쭈쭈쭈. 어구, 어구. 잘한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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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아! 씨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자, 이번엔 감염전 해봤는데요. 자, 감염전 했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죠. 이만 안녕.